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은 파이체인몰 이 PCM 지갑 관련 업데이트를 잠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 PCM 지갑 binding이 잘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이 binding이 잘 안 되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binding을 해야 하는 것이 맞는 건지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이 PCM 지갑에서 파이코인 출금 방법이 2단계 보안 인증 대신 이제는 6자리 비밀번호나 지문 인식으로 출금을 할 수 있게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 부분도 잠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파이체인몰 사용자분들, 특히 PCM 지갑 이용자분들만 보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지난번에 만들어드린 지금 PCM 지갑 설치 및 가입 방법, 그리고 PCM 토큰 채굴 방법, 이 영상의 추가 설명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들으시면 상당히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은 차근차근 따라해 보시면 의외로 쉽습니다. 일단 파이 브라우저로 가셔서요, 이 pipcm.com으로 접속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체인몰 공식 앱 주소이죠. 그리고 하단에 오른쪽 계정을 탭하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설정을 누르셔서 세팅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bind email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메일 하나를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파이체인몰, 파이NFT, 파이파인드, 파이스네이크 등등 이 모든 계정의 이메일이 지금 앞으로 등록할 이 하나의 이메일로 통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이메일 주소는 나중에 PCM 지갑을 여러분이 다운받고 PCM 지갑에 가입할 때 등록할 이메일과 동일해야 할 것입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이메일 주소를 적으시고요. 오른쪽에 인증하기를 탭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날아갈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항상 해왔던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아주 쉬울 겁니다. 해당 이메일을 오픈을 해서 인증 코드가 날라와 있으면은 그 인증 코드를 파이체인몰에 여기에 붙여넣거나 기입을 하시고 맨 하단에 있는 이 앱 bind 하기 여기를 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상당히 쉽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되었다면은 파이체인몰에서 이 오른쪽 상단 세팅을 눌러보시면은 이 one click binding이 이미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표시가 뜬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를 탭해 보시면 더 이상 이메일 주소 변경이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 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PCM 지갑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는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이 PCM 월렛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정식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 이 파이체인 글로벌에서 등록한 앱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다운을 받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PCM 지갑 맨 하단에 회원 가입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파이체인몰에서 그 binding 할 때 사용을 했던 그 동일한 이메일 주소를 여기에 기입을 해주시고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오른쪽에 보이는 숫자 그대로 따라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단순히 로봇인지 아닌지 파악하기 위함이고, 혹시 이 숫자가 너무 복잡하게 생겨서 무슨 숫자인지 잘 파악이 안 된다면은 이 숫자 부분을 다시 탭을 해보면은 다른 숫자로 바뀌기 때문에 선택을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여기 인증코드 보내기를 탭하시고요. 이 해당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날라오면은 그 코드를 여기에 다시 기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비밀번호를 이렇게 중복해서 두 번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이 비밀번호라는 것은 여기에 영어로도 언급이 되어 있지만 파이체인몰 개발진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비밀번호를 어떻게 입력을 했는지 저장을 하고 있질 않습니다. 이것은 계정 추상화 기술이 들어간 비수탁형 지갑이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비밀 구절과 같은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안전장치를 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이 비밀번호를 분실해버리면 개발진들도 여러분의 이 비밀번호를 찾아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PCM 지갑에서 여러분이 안전장치를 해놓는다면은 이 비밀번호는 언제든지 변환도 가능하고요. 분실 시 다시 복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전장치를 해놓는 게 매우 중요한데요. 이 PCM 지갑에서 만약을 위해서 이 안전장치를 해놓는 작업을 가디언 설정이라고 하는데, 그 가디언 설정을 어떻게 하는 건지는 제가 지난번에 소개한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주제와는 좀 거리가 멀고 이 얘기도 너무 길기 때문에 가디언 설정까지는 다시 설명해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이 브라우저에서 이 파이체인몰의 이메일 바인딩이 끝났고 PCM 지갑에도 동일한 이메일 주소로 등록이 된 상태라면 이젠 거의 다 끝나가는 겁니다. 이젠 PCM 지갑에서 계정 병합만 하시면 됩니다. PCM 지갑의 하단에 오른쪽 탭을 하시고 이 머지 어카운트, 즉 계정 병합을 탭하시면 다음과 같은 이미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머지를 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이 파이체인몰에 있던 파이코인 또는 파이 NFT에 있던 파이코인이 각각 병합이 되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모아놨던 PCM 포인트도 각자 계산이 돼서 병합이 돼서 어떻게 들어올지 여기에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 계산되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든 게 맞다면 아래 하단에 머지 병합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파이코인과 PCM 토큰이 여러분의 PCM 지갑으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기존에 파이체인몰이나 파이 NFT에 파이 밸런스가 없었다면 제로로 병합이 될 것이고요. 이 PCM 토큰도 기존에 모아놓은 게 따로 없었다면 제로로 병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도 있는데요. PCM 공식 영상이나 설명서에서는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할 일은 PCM 지갑을 먼저 다운받고요. 이메일을 사용을 해서 PCM 지갑에 가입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파이 브라우저로 가셔서 파이체인몰로 접속을 하셔서 PCM 지갑으로 가입을 했던 그 동일한 이메일 주소로 바인딩을 하고, 그 다음 다시 PCM 지갑으로 가서 이 병합을 진행을 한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 똑같이 되는 것이고요. 하지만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 파이체인몰에서 이메일 바인딩 작업을 하는데 여러 에러가 뜨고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고, 또 많은 분들은 여기 대해서 어떤 의구심을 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PCM 지갑을 먼저 다운받는 게 아니고 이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파이체인몰로 먼저 가서 이메일을 바인딩을 하고 나서 그 다음 PCM 지갑을 다운받고 이 동일한 이메일로 가입을 해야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말씀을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제가 정정을 해드리자면 아까 전에 에드윈과 직접 대화를 해보았는데요. 에드윈은 PCM 지갑을 먼저 다운받고 가입을 하든 아니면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파이체인몰의 이메일을 binding을 먼저 하든 순서는 관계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파이 브라우저에 있는 파이체인몰에서 이메일을 binding을 하지 않고 PCM 지갑에서 계정 병합을 먼저 시도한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작동이 되기 위해서는 PCM 지갑에서 병합이라는 것을 진행을 하기 전에 파이체인몰에서 먼저 이메일을 binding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PCM 지갑을 먼저 다운받고 가입하시는 분들은 PCM 지갑 가입만 하시고요. 병합 작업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 바로 파이 브라우저 파이체인몰로 가셔서 똑같이 이메일 주소로 binding을 하고 나서 그 다음 다시 PCM 지갑으로 와서 이 병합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 순서가 좀 헷갈린다, 자신이 없다 이러신 분들은 확실하게 처음부터 PCM 지갑 다운받지 마시고요. 일단 제일 먼저 파이 브라우저에 파이체인몰로 가십니다. 그 다음 이메일 병합 다 끝내시고 그 다음 PCM 지갑을 다운받으시고 이 사용을 했던 그 이메일을 똑같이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PCM 지갑에서 병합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정말 많은 질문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파이체인몰 출금 방법이 기존보다 좀 더 편해졌습니다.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파이체인몰이나 파이 NFT에서 상품이나 NFT를 판매하신 분들은 그 밸런스로 들어온 그 파이코인을 이제 PCM 지갑으로 하루에 최대 100파이씩 출금을 할 수 있었는데요. 물론 블록체인 수수료 제외하면 99.99파이가 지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만간 이 PCM 지갑에서는 하루 1000파이까지 이게 증가할 계획입니다. 1000파이까지 출금이 가능해질 계획인데요. 아마 조만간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출금을 위해서는 기존에는 2단계의 인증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은 번거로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6자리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거나 지문 인식과 같은 생체 인증으로도 출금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요. 일단 PCM 지갑 하단에 오른쪽을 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Account Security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Payment Setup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Payment Password Reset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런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가 있고 여기서 녹색 버튼을 탭해서 인증 코드를 받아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메일에 인증 코드가 날라오면 여기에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저 아래 6칸에 인증 코드를 넣는 게 아닙니다. 혼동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인증 코드를 여기에 기입을 하셨다면 이제는 출금 시 원하는 비밀번호를 여기 6자리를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출 버튼을 탭하시면 다음과 같이 팝업창이 뜨게 됩니다. 터치페이를 활성화를 시키겠냐라는 질문이고요. 이것을 활성화시키면 지문 인식과 같은 생체 인식 기능을 활성화하겠냐 이 뜻이 되겠습니다. 알겠다라고 하면 출금 시에 좀 더 간단하게 지문 인식으로 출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직접 한번 제가 해보았습니다. 현재 제 PCM 지갑에는 1.85 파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 파인 지갑으로 출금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출금 탭을 누르고요. 제 개인 파인 지갑 주소를 여기다가 붙여놓고요. 원하는 출금 금액을 적습니다. 일단 저는 0.5 파이를 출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수료 0.01 파이를 제외하고 0.49 파이가 제 개인 파이 지갑으로 들어올 것입니다. 그래서 출금 신청을 확인하면 이렇게 지문 인식을 하라는 요청이 나오고요. 이제 번거롭게 2단계 인증을 하지 않고도 간단하게 이렇게 지문 인식으로만 출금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PCM 지갑에는 0.5 파이가 출금이 되었기 때문에 차감이 된 것을 볼 수 있고, 그래서 실제 제 개인 파이 지갑으로 가보니 실시간으로 0.49 파이가 제 지갑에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PCM 지갑에서 생체 인식 기능인 터치페이 기능을 비활성화하고 한번 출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 파이 개인 지갑 주소를 이렇게 붙여놓고 0.1 파이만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출금 신청을 하게 되면 이번에는 지문 인식 대신 6자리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표시가 뜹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등록을 했던 비밀번호를 이렇게 기입을 하면 바로 출금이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PCM 지갑 메인 화면으로 가서 히스토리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출금했던 0.5 파이, 그리고 지금 금방 출금했던 0.1 파이 모두 성공적으로 출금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개인 파이 지갑으로 가서 접속을 해보니 블록체인 수수료 0.01 파이를 제외한 0.09 파이가 입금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PCM 지갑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PCM 지갑 토큰, 이 채굴 기능이 활성화가 돼서 현재 많은 분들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신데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의 추천인 코드를 좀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또 다른 분들이 여러분들의 추천 코드로 PCM에 또 가입도 해보고 서로 이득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홍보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PCM 채굴 관련해서도 지난 영상에서 어떤 방법으로 하는 건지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